이은혜 기자. 런닝맨에 출연하는 배우 강한나가 주목받으며 그의 과거 사진들도 눈길을 끌고 있다. 과거 강한나는 개인 인스타그램에 동생이 준 무게감 샵 고라비 샵 채무자라는 내용과 함께 사진을 게재했다. 공개된 사진 속 강한나는 배우 강하늘과 함께 연기 호흡을 맞추고 있다. 강한나와 강하늘은 영화 순수의 시대에 이어 드라마 달의 연인 보보경심려에 함께 출연하며 호흡을 맞췄다. 올해 나이 31세인 강한나는 영화 순수의 시대에 출연했을 당시 파격적인 노출 연기로 많은 이들을 놀라게 했다. 강한나는 이후 달의 연인 보보경심려, 아는 와이프, 60일 지정 생존자 등의 작품에 참여하며 꾸준히 배우 생활을 이어오고 있다. 강한나는 현재 예능 프로그램 치킨로드에서 활약하고 있다. 또한 최근 TVN 드라마 스테이지 귀피를 흘리는 여자에서 열연했고, 내년 1월 방송 예정인 JTBC 신규 예능 더로맨스에 출연을 확정했다. 지난달 예능 프로그램 런닝맨에 출연한 강한나는 남자친구와 이별한 지 얼마 되지 않았다는 취지의 발언으로 주목받았다. 갑작스러운 강한나의 이별 토크에 과거 그와 열애설이 났던 중화권 스타 왕대륙이 주목받기도 했다. 강한나는 8일 오후 방송되는 런닝맨에 다시 한 번 출연한다. SBS 대표 예능 프로그램 런닝맨은 매주 일요일 오후 5시 방송되고 있다.